무슨 공약이 이 지역에서 실현될 수 있을 거라고 여기십니까?
맞습니다.
대한민국 제2의 IMF가 오면 수십억 되는 이 아파트 똥값 될 것입니다. 재건축 하면 뭐합니까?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 뿌리가 흔들리고 사회공산주의 국가로 적화되고 나면 수십억짜리 부동산 사유재산 몰수되고 토지공개념, 부동산 공유제로 여러분들이 피땀 흘려서 일으켜놓은 모든 사유재산이 이 좌파 독재 정권에게 다 몰수될 것입니다. 법무부 장관, 서울시장, 토지공개념, 부동산 공개념을 주장하고 있습니다. 조만간 이제 두 손 두 발 다 꽁꽁 묶어놓고 무기력한 국민으로 만들어 놓은 다음에 이제 마지막 단계 고려 연방제, 인민민주주의, 사회공산주의, 민중민주주의로 가는 대한민국을 적화시키는 그 마지막 단계 수순을 밟게 될 것입니다. 이 가짜 보수 세력은 어떻습니까? 국민들이 우한 중국 폐렴에 생명의 위협을 받으며 사지로 몰아넣던지 말던지 이 좌파 독재 정권에 의해서 경제가 폭망하여 굶어 죽던지 말던지 고통을 받던지 말던지 자신들의 의석수만을 챙기고 기득권만을 차지하려고 기회주의자 파렴치한들이.